안녕하세요. 점심 식사 후 갑자기 쏟아지는 잠 때문에 고생이시죠? 오늘 식곤증은 막고 오후까지 활력을 유지해줄 보약 같은 음식 Top 3를 50초 안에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영상으로 식곤증 걱정 끝. 자, 바로 시작합니다. 3위 닭가슴살이나 흰살 생선입니다. 점심에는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포만감이 오래가고 근육 유지에도 좋습니다. 지방이 적은 살코기나 생선을 드셔서 식곤증을 예방하세요. 2위 키노아, 렌틸콩 같은 통곡물 샐러드입니다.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한 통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합니다. 오후에 기운 없이 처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대망의 1위 달걀과 채소 오믈렛입니다. 달걀은 소화가 잘 되면서도 완전 단백질을 제공해 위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브로콜리나 양파를 넣어 오믈렛으로 만들어 드시면 최고의 점심 식사가 됩니다. 자, 오늘부터 닭가슴살, 생선, 통곡물 샐러드, 달걀 오믈렛 이 세 가지를 꼭 챙겨서 식곤증 없이 활기찬 오후를 보내세요. 슬기로운 건강생활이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